예레미야 애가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말씀 큐티 어떠세요? 쉽지 않죠? 네, 어렵습니다. 어려운 말씀들이 계속 있고 계속 통곡하고 비판, 비탄하고 탄식하는 예레미야의 아픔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아픔이 기록된 예레미야 애가, 이 사실 예레미야 애가의 이 말씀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이 시대를 향한 애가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아픔과 상처가 오늘날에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우리에게 주시는 두 가지 영적 교훈을 하나하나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영적 교훈 함께 자막을 통해 읽어보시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진노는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구약에 나타난 하나님과 신약에 나타난 하나님이 너무 차이가 납니다. 신약에서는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목숨까지 내어주시는 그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데, 구약에서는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쓸어버리고 죽여버리고 멸절하시고 하물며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마저도 멸망시켜버리는 그런 무시무시한 하나님이 기록되어 있는데, 어떻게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이 같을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그거는 성경에 나타난 일단면만을 보고 하나님을 잘못 판단한, 잘못 생각한 편견입니다. 하나님은 동일하십니다. 구약의 하나님이나 신약의 하나님이나 하나님은 변함이 없습니다. 변하는 것은 우리 인간입니다. 하나님은 이때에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마음을 계속해서 전했습니다. 너희를 사랑한다, 너희를 사랑한다, 내가 너희를 불렀다 계속해서 불렀지만 그 부르심에 응답을 하지 않은 것은, 오히려 응답한 척하면서 하나님께 갔다가 다시 돌아서서 우상신을 섬겼던 것은 하나님이 선택한 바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예레미야 애가, 이 애가는 바로 그러한 백성들이 결국엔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멸망하게 되고 그 멸망을 멸망으로 인해 무너져버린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통곡하는 예레미야의 탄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예레미야는 총 다섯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히브리어에도 알파벳이 있어요. 그 알파벳 순서대로 운율을 가진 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 번역으로는 이게 나타나지가 않는데 히브리 원어에서는 알파벳 순서대로 상당히 운율이 있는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번역으로 애가라고 번역된 이 애가는 히브리 원어로는 에카라는 단어고요. 이 에카가 우리말에는 아이고라는 단어하고 동일합니다. 예레미야의 아이고 이런 탄식이 담겨있는 시라는 거예요.
그 탄식이 하나하나 기록되어 있는 오늘 이 말씀에서 먼저 앞부분 일 절 말씀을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주께서 어떻게 진노하셔서 딸 시온을 구름으로 덮어버렸는지 그분이 이스라엘의 아름다움을 하늘에서 땅으로 던져버리셨다. 그분의 진노의 날에 그분의 발판을 기억하지 않으셨다. 먼저 일 절 앞부분에 보시면 구름으로 덮어버리셨다라고 합니다. 구름으로 덮어버리셨다. 여러분, 구름이 언제 끼나요? 바로 먹구름이 낄 때 구름이 낍니다. 먹구름의 역할은 비를 내리기도 하지만 사실 하늘에서 내려오는 햇빛을 가리는 그런 역할도 하죠. 즉 햇빛이 지상에 내리쬐지 못하게 먹구름이 그 사이를 가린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 백성들 모든 사람들에게 비춰지지 못하도록 죄악의 구름이 가려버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구름이 덮여져 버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계에서 죄악으로 말미암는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이 구름의 표현은 피할 수 없는 심판이 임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피할 수 없는 이 심판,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을 선택하고 사랑하셨는데 하나님과 그 유다 백성의 단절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죠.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시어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뭐라고요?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다라고 합니다. 오늘 예레미야 이 장 일 절에서 기록된 구름으로 덮어버리셨다라는 것은 결국 우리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등을 돌리신 게 아니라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계속해서 하나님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데 우리를 못 보게끔 가려 놓았다라는 것이죠. 일 절 하반부 말씀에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하반부 말씀에서는 그분의 진노의 날에 그분의 발판을 기억하지 않으셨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발판, 하나님의 발등상 어딘가요? 땅입니다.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고 땅은 하나님의 발등상이라 라는 시편 기자의 노래처럼 그 발등상, 그 발판을 지금 뭐라고요? 기억하지 않으셨다라고 합니다. 무슨 뜻인가요? 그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엎어버리셨다. 더 이상 그 땅을 긍휼히 여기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진노를 쏟아내시겠다라는 결단의 의미를 보여줍니다. 사실 또 이 그분의 발판이라는 이 원어적인 의미에는 땅이라는 의미뿐만 아니라 언약궤라는 의미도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언약궤 뭐죠?
성소에 들어가는 성막 중에서도, 기억나세요? 저번 시간에 했던 성막 중에서도 성소가 있었고 성소 중에서도 지성소 안에 들어가는, 대제사장이 일 년에 딱 한 번만 들어갈 수 있는 그 지성소 안에 위치한 언약궤, 무엇의 상징인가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그 임재의 상징 언약궤를 지금 그분의 발판의 원어적 의미가 담고 있어요. 결, 결국 무슨 뜻인가? 하나님께서 그의 발판을 기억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은 이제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다라는 그 임재의 상징을 내가 기억하지 않는다. 난 더 이상 너희와 함께하지 않는다. 왜? 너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나 사이에서 끊어져 버렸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이 언약궤, 성소를 상징하는 말씀이 칠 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칠 절 말씀, 주께서는 그분의 제단을 거부하셨고 그분의 성소를 버리셨다. 성처의 벽들을 원수의 손에 넘겨주셨다. 정해진 절기의 날처럼 대적들은 여호와의 집에서 소리를 질렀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하나님의 성막을 어떻게 지어야 될 것을 알려주시면서 그들에게 이 성소의 중요성을 너무나도 강조하셨어요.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정말 거룩한 장소이라는 것. 그래서 대제사장도 일 년에 딱 한 번만, 한 명만 들어갈 수 있는, 한 명이 단 한 번만 들어갈 수 있는 아주 거룩한 곳으로 구별하셨던 곳이 바로 지성소였습니다. 그곳에 있던 이 언약궤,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곳, 그 성소를 하나님께서 뭐라고요? 거부하셨다, 버리셨다라는 거예요. 왜 버리셨는가? 바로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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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았지만 더 이상 하나님께서 그 진노를 참을 수 없으셔서 우리에게 그 진노를 나타내신 것이 예루살렘의 멸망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멸망은 단순히 멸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나중에 우리가 뒤에서 살펴보겠지만 하나님의 목적은 멸망이 아니기 때문이죠. 우리가 지금 처음 여기서 살펴봐야 될 것은 먼저는 하나님의 진노가 왜 이리도 무섭게 우리에게 나타났는가? 그것이 바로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변치 않습니다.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시는데 그 사랑이 또 다른 모습으로, 진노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났다라는 것이죠. 잠언 이십팔 장 십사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잠언 이십팔 장 십사 절 말씀 함께 읽을게요. 시작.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아멘. 여기서 경외한다는 것은 누굴 경외한다는 것일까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결국 재앙에 빠져버리게 된다. 이 재앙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께서 내리는 심판, 벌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다윗공동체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은 분명 우리를 사랑하시고 품으시고 기다리시고 계속해서 우리를 향해 그 사랑을 쏟아부어주고 계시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진노 또한 우리에게 내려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언제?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기억하는 것처럼 다윗 또한 범죄했을 때 그가 회개하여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긴 했, 용서를 받긴 했지만 그 죄의 결과는 그의 삶 속에서 오롯이 감당했어야만 했습니다. 밧세바의 범죄를 통해서 낳은 그 아이가 죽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 이후에 낳은 자녀들이 아버지를 배신해서 압살롬과 암논 사이에 갈등이 있었고 또 그로 말미암아 압살롬에게 쫓겨다니는 신세가 된 것이 아버지 다윗이었습니다. 그 모든 과정에서 다윗이 가만히 있었던 이유는, 아들과 함께 대항해 싸우지 않았던 이유는 그는 정확하게 알았거든요. 이 모든 것이 나의 잘못이다. 나의 죄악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징계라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기에 그 징계를 순종함으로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잠언 말씀에도 선악간에 모든 행위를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이 행하는 모든 행위 속에 하나님의 선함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악한 행동에 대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벌이 따르며 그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분명 하나님의 징계로 나타나며 그것을 순종함으로 감당해야 할 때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다윗공동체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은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진정 여러분의 예배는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거룩한 예배인가요? 아니면 그저 선데이 크리스찬처럼 예배 시간에 맞춰서 나왔다가 그냥 여기서 말씀만 듣고 삶과는 다르게 그저 교회와는 동떨어져서 하나님의 말씀과는 동떨어져서 그저 살아가는 삶인가요? 최근에 일어났던 놀라운 뉴스가 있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얼마 전 바로 전, 저번 달이었어요. 우간다에서 반동성애를 추진하는 법이 통과가 됐습니다. 이제 대통령이 최종 승인하면 되는데 대통령도 반동성애에 대해서 찬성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분명히 통과가 됩니다. 사실 아프리카 지역에는 이 에이즈 때문에 오랜 기간 심각한 문제가 아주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우간다 대통령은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어요. 동성애를 금지하는 겁니다. 특별히 이 반동성애법이 특징적인 이유는 동성애 간에 성관계를 했을 경우 사형까지도 가능하게 하는 그런 법안이 있기 때문입니다.
놀라운 결단이죠. 사실 이러한 법안이 통과됐다는 것만으로 다른 선진국이라 불리는 미국이라든지 다른 곳에서는 제재를 가하고 있어요. 어떻게 제재를 가하는가? 인권 유린이다라는 이름으로, 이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우간다 니네 동성애 반동성애법 그거 통과시키면 안 돼라고 압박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미국이 어느 나라예요? 기독교 국가로 알려진 그 나라가 오히려 반동성애법을 제재하고 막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또 한 가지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가 잘 아는 찰스 왕세자의 대관식이 있었죠. 어마어마한 대관식이 있었습니다. 그 대관식 자체만으로도 많은 논란이 있었어요. 수십억에 달하는 돈이 들어가게 됐거든요. 사실 그 돈이면은 가난하고 못 사는 그들에게 혹시 빵이라도 더 줄 수 있는 비용인데 그걸 그 대관식 한다고 다 드렸기 때문에 수많은 찬반 논란이 있긴 있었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사실은 그 대관식을 주최하는 주관이 누구냐? 영국의 국교가 뭐죠? 성공회입니다. 성공회는 기독교예요. 역사에서 이제 보면 알겠지만 기독교를 믿는 그들이 자기 나라만의 국교를 만들기 위해서 성공회라는 이름을 따로 만들어서 만든 게 그들의만의 기독교 성공회입니다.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사원에서 그 대관식이 진행되는 동안 모든 진행 절차 절차마다 무엇이 인용되었는가? 성경 말씀이 인용이 되었어요. 대관식의 전체 내용에 성경 말씀이 인용이 된 것이 그들의 대관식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그러한 영국에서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한 고등학교에서 한 고등학교 한 초등학교인가 한 초등학교에서 아이들이 수학 문제를 풀다가 너무 잘 풀었어요. 모두가 다 만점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너무 기분이 좋아서 너무 칭찬하고 싶어서 친구들에게 얘기한 거예요. 어우, good job, girls 그랬어요. 무슨 뜻인지 알겠죠? 잘했다고 칭찬했어요. 그런데 그 선생님이 정직이 됩니다. 왜 정직이 됐을까요? 마지막 말 good job까지는 괜찮은데 걸스라고 말했다고. 그 걸스라는 듣는 순간 그 자리에 앉아있던 사람 중에 어떤 한 명이 스스로가 여자인데 나는 내 성 정체성을 여성이 아닌 남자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걸스라고 말한 것은 성소수자에 대한 모욕이다. 그래서 고소를 했어요. 고소를 했더니 그 고소를 받아들이고 그 선생님이 정직됐습니다. 대관식에서는 성경 말씀을 인용하면서 화려하게 큰 돈을 써가며 치렀던 그 영국에서 실제 교육 현장에서는 그 말 한마디의 차이로 말미암아 선생님이 정직을 당하는.
지금 오늘날 일어나고 있는 현실입니다. 지구촌의 한 곳에서는 반동성애법이 통과되고 있고, 지구촌 한 곳에서는 성소수자의 인권을 존중한다는 이유만으로 역차별이 진행되고 있고, 사랑하는 다윗공동체 여러분, 우리가 깨어 기도해야 됩니다. 분별해야 됩니다. 살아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깨어나셔야 됩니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정확하게 직시를 해야 합니다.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세상은 날이 갈수록 하나님께로부터 가려져 가고 끊어져 가고 단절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마치 맞다는 양, 그것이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포장이 되어 하나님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다윗공동체 여러분, 깨어 있으십시오. 하나님의 진노는 우리의 죄악 때문이지 하나님의 잘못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신 두 번째 영적 교훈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영적 교훈 함께 자막을 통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진노는 우리를 향한 간절한 사랑입니다. 오늘 말씀의 포인트인데요. 하나님께서 진노하는 것이 우리의 죄악 때문이지만 사실 하나님의 그 진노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간절한 사랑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도 그러한 내용이 계속해서 표현되어 있는데요. 먼저 우리가 읽었던 일 절 말씀의 앞부분만 함께 읽어볼까요? 일 절 말씀 앞부분에 주께서 어떻게 진노하셔서 딸 시온을 구름으로 덮어버리셨는지. 그리고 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 절 말씀. 마치 대적처럼 그분은 활을 당기고 그분의 오른손은 준비되어 있다. 마치 적과 같이 눈에 즐거움을 주는 사람들을 모두 죽이셨다. 불처럼 그분의 진노를 딸 시온의 장막에 쏟아 부으셨다. 그리고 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주께서 마치 원수같이 돼서 이스라엘을 집어삼키셨다. 이스라엘의 모든 성채들을 집어삼키시고 요새들을 파괴시키셨다. 딸 유다에게 애곡과 슬픔을 많게 하셨다. 우리 팔 절 말씀도 읽어볼게요. 팔 절 시작. 딸 시온의 성벽을 여호와께서는 파괴하기로 작정하셨다. 그분은 줄자를 펼치셨고 파멸로부터 손을 거두지 않으셨다. 그분이 요새와 성벽을 슬퍼하게 하셨으니 그것들이 다 함께 쇠약해 버렸다. 우리 마지막으로 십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십 절 시작. 딸 시온의 장로들은 땅바닥에 앉아서 말이 없다. 그들은 머리 위에 흙을 뿌리고 굵은 베 옷을 입었다. 예루살렘의 처녀들은 땅바닥에 머리를 숙이고 있다. 일 절 이후에 기록된 모든 말씀들은 하나님의 그 분노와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큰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예레미야애가 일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진노하시는 것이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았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다면, 지금 이 장에서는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그 분노가 하나님께서부터 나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그 분노 중에 하나님이 잊지 않으시는 게 있어요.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일 절, 사 절, 오 절, 팔 절, 십 절에 계속해서 표현되고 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혹시 발견하셨어요? 맞아요. 딸이에요. 딸. 계속해서 딸, 딸 시온, 딸 유다, 딸 시온, 딸 시온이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겁니다. 분노 중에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하나님이 끝까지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하필이면 하나님의 진노를 이 딸 시온, 딸 유다에게만 하나님은 계속 쏟아붓고 있어요. 사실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 바로 그 당시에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던 수많은 민족들이 있었습니다. 이방인들, 바벨론, 메다, 메다바사, 그런 나라들은 다 하나님 몰라요. 하나님 안 믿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 나라에는 이러한 진노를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딱 이 이스라엘에만, 이 유다에만 하나님이 멸망의 재앙을 내리십니다. 왜 그럴까요? 자녀이기 때문에, 내 자식이기 때문에, 내 딸이기 때문에 그래요. 죄송합니다. 딸 얘기만 나오면 눈물이 나와요. 여러분, 나중에 결혼해서 꼭 이제 자녀를 가져보시면 이 자녀의 얘기는 부모의 모든 것을 사무치게 합니다. 그 모습 하나하나가, 대화 하나하나가 뼈저리게 가슴에 와닿아요. 자녀의 이야기는 내가 배부른 것보다 자녀가 배부른 게 낫고요, 내가 잘 되는 것보다 자녀가 잘 되는 게 부모의 기쁨이에요. 하나님께서 지금 진노를 쏟아부으세요. 계속해서 폭풍과도 같은 진노를 계속 쏟아부으시는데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딸 시온을 잊지 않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딸을 기억하십니다. 그 자녀를 기억하십니다. 너희는 내가 낳은 자녀다. 내가 너에게 진노를, 분노를 쏟아내지만 너희의 원래 정체성은 내 자녀다 라는 것을 계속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신명기 팔 장 오 절 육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아멘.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을 마음에 새기라 이야기합니다. 자녀가 잘못됐을 때 그들을 바른 길로 이끄는 것이 부모의 역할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모든 이방인들이 우상신을 섬기고 다른 신을 섬긴 거 하나님 개의치 않으세요. 그들에게 진노하지 않으세요. 그들에게 분노를 폭발하지 않으세요. 하지만 너희는 내 자녀이기 때문에 너희에게 진노를, 분노를 나타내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왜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선포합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귀한 자녀입니다. 아멘. 귀한 자녀이십니다. 정말 귀한 자녀이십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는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입니다. 아이를 키우다 보면 여러 가지 위급 상황들이 많이 일어나요. 그런데 참 놀랍게도 아빠들은 슈퍼맨의 능력을 나타낼 때가 참 많습니다. 신기해요. 어디서 그런 능력이 나오는지. 자녀에게만큼은 정말 그럴 때가, 그런 순간들이 많이 있는데 어, 우연히 이러한 영상을 접하게 됐는데 재미난 영상이긴 한데 한번 아빠의 능력을 재미있게 편집한 영상이 있어서 함께 먼저 보고 마지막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조명 꺼주시고.
What a catch! Chicago dad celebrates prettiest.
네, 재밌게 편집됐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laughs> 바라볼 것은 자녀를 향한 부모들의 모습이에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부모의 시선은 항상 자녀를 향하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언덕에서 어떤 차가 쭈르륵 내려올 때 저는 맨 처음에 그 장면 보고 저거 왜 따라가나 싶었는데 뒤에서 뛰쳐오는 아빠 달려오잖아요. 그 앞에 아이가 서 있는 거 구하려고. 아, 그게 아빠예요. 그게 부모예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의 길로 가는 걸 보고 쫓아달려 내려와 그들을 막는 거예요. 그걸 잡는 거예요. 어떻게 잡았는가? 그들을 멸망시킴으로써. 도대체 너희들에게 아무리 내가 사랑한다, 너희를 품었다라고 말하는 예언자를 보내도 너희가 돌이키지 않으니 너희들 멸망시켜서 너희들이 나를 바라보게끔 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들은 멸망한 겁니다.
놀라운 사실 아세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멸망돼서 바벨론으로 잡혀가서 칠십 년 포로 생활을 하잖아요. 포로 생활을 하고 난 다음에 돌아오게 돼요. 돌아오게 되었을 때 그들은 이후로는 우상 숭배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깨달았어요. 우리가 우상 숭배로 망했기 때문에 더 이상 그들은 우상 숭배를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다른 죄를 범하죠. 뭐죠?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아요. 예수님을 믿지 않고 지금도 계속해서 메시아가 올 것이라고 착각하며 기다리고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 그들도 깨달았던 거예요. 우리가 멸망했던 것, 우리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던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았고 우리가 징계를 받은 거구나. 그 징계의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이다. 그들은 뼈저리게 그들의 삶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그들의 죄의 대가를 그들의 역사를 통해 경험하게 된 것이에요. 사랑하는 다윗공동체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바탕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 칠 절 말씀 시작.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신다라고 하십니다. 만일 여러분이 징계를 받는다면, 아, 이것이 나에게 고통이고 너무나 아픈 시간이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감사하며 그 징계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우리를 향한 간절한 신앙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진실한 마음은 우리를 품으시고 어떻게든 우리가 그 사랑 안에 거하길 바라시는 것이 하나님의 진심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연약하지요. 계속 넘어지죠. 계속 쓰러집니다. 오늘도 쓰러지고 내일도 쓰러지고 마치 내일도 쓰러질 것을 아는 것처럼 행동을 하죠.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회개하고 용서하고 다시 하나님께 가면 다시 품어주신다는 것을 알아서 계속 죄를 지으면 안 됩니다. 내가 죄를 지면서도 하나님 또 용서해 주실 거야, 또 하나님 회개하면 또 용서해 주실 거야 라고 계속 하다 보면 거기에 마땅한 하나님께서 징계가 벌이 도적과도 같이 임하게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품으시고 안아주실 때 우리의 모든 삶의 방향을 더욱더 하나님께 초점 맞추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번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선포하겠습니다. 당신은 정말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번 여름 outreach 시즌 동안에 우리는 바로 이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의 사명인 사랑을, 복음을 전하러 이동합니다. 우리가 모두가 함께 동참했으면 좋겠고, 또 가진 않더라도 이 해외 outreach 같은 경우는 함께 기도의 마음으로 같이 이 사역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